네, 지입 전문 캐스터 안과장입니다. 생생하게 들려드리는 기사님 인터뷰 진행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소개 먼저 할까요?
네, 자기소개부터.
어, 배송사 지에스 배송 삼 년차 마흔다섯 정석우입니다.
네. 이 일을 하시게 되면서 만족하고 계신가요?
어렵거나 나쁘거나 그런 건 없고 오히려 저 같은 성격 안에서는 이게 좀 더 낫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사장님 같은 성격이라는 게 제가 아직은 판단이 안 돼서 어떤 성격의 분들이나 어떤 성향이신 분들께 편의점 배송, 배송 일을 추천한다.
어, 스타일로 봤을 때 나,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남들에게 큰 터치를 받지 않고 눈치 보지 않고 또 개인적으로 남들과 크게 어울리지 않으면서 혼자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음, 주변의 시, 시야, 시각, 시선들을 크게 생각하지 않아도 되는 일 중에 하나, 그냥 업무 스타일에서는
음. 사장님이 지금 센터와 거주지는 가까우신 거죠?
떨어져 있는 상태이긴 한데요. 뭐 그렇게 어렵진 않고요.
네. 그러면은 코스가 혹시 사장님 거주지 인근인가요?
아니요, 그렇진 않습니다.
어.
근데 저는 제가 개인적으로 거주지가 조금 멀기는 하더라도 처음 배운 곳이었고 지금 삼 년 차에서 계속 같은 곳만 다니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거에 대한 이해도나, 그래서 거주지에 대한 크게 신경을 안 씁니다. 그리고 저희가 아시다시피 저녁과 아침 배송을 하는데 요새처럼 이제 좀 물량이 많거나 시간이 좀 걸리고 쉬는 시간이 적게 될 경우에는 보통 차에서 휴식을 취하는 기사들도 꽤 많이 있습니다.
센터의 장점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현재 저희 남산센터로 이전하고 나서는 저희가 보통 주 업무가 이제 상차 하차인데 개인 독구를 이용할 수 있다는 그런 제일 큰 장점, 그리고 전체적인 시스템하고 설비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새 거잖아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일 중요한 거는 전에 있었던 센터에서는 보통 이제 조그마거나 노후화된 곳에서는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해서 순차를 정해서 물건을 상차하다 보니까 그거에 대한 트러블이 많이 있었는데 여기 남산센터 같은 경우는 그런 것들이 없어서 그게 제일 만족도가 높습니다.
개인 도크가 어떤 의미인가요?
아, 개인 독구라는 것은 물건, 차가 이제 그 물건을 싣는 공간이죠. 이것을 독구라고 하는데 보통의 이제 크다라고 얘기하는 센터들도 한 명, 두 명 이제 같은 곳을 두 명의 기사가 한 그 공간을 사용을 하게 되는데 여기 남산센터에서는 저녁 일에 관해서는 아침에 거의 한 독구를 이용을 하기 때문에 상하차에 대해서 불편함이 전혀 없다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어, 굉장히 큰 장점이네요.
이게 제일 큰 장점이라고 봅니다.
이제 사장님의 삼 년 전으로 돌아가서 예비 기사님들의 마음을 조금 더 헤아리시면서 어떤 분께 추천드린다 혹은 예비 기사님들께 한마디.
직업의 선택에 관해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물질적인 보상이라고 보는데 그 부분에서는 적지 않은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개인이 가진 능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뭐 스펙을 제외하고도 금전적인 만족도에서는 거의 상층에 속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또 개인의 성격의 차이겠지만 좀 더 부지런하고 규칙적인 생활을 할 수 있다고 하면은 그 정도의 보수는 더 어 제가 그 창출해낼 수 있을 것 같고요. 육체적인 노동이긴 하겠지만 어 굉장히 큰 만족도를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장님이 이제 마지막으로 예비 기사님들께 한마디를 끝으로 이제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 사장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